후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음력으로 따지면, 후반으로 따지면 유월이 후반이에요.
음, 음, 유월.
유월이 후반이거든요.
네, 그죠.
그러면 칠월이 되겠죠? 칠월이 되는데 요때 뭐냐면 내가 구설수에 시말렸던 걸 풀어 제끼고 내가 돈 쪽.
음. 오.
안녕하세요. 구리 화주당 태백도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반가워요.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 벌써 하반기가 다고 있잖아요.
예예.
그래서 그분들이 조금 토끼띠 분들 운세를 조금 궁금해가지고 와봤는데, 토끼띠 분들 좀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어떤 성향을 갖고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예예. 예예. 음. 아, 토끼분들은 원래 성품이 일단 곧, 곱고, 성품이 곱고 좀 양심적인 사람이 많아요.
네. 음, 음. 양심적인 분들.
예, 많고 자기 이익을 더 챙기기 전에 남의 이익을 좀 더 챙겨주는 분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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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분들이 많구나.
네. 근데 사주상 그렇게 나온, 이제 띠별로는 그렇게 나오는데 이분들이 곤욕을 많이 치러요.
네네네네. 어, 어떤 부분에서?
금전적으로요. 예, 예.
금전적으로.
사람을 너무 믿다 보니까 어, 이게 금전적으로 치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네네네네. 음, 아, 그렇다고 하면은 이 사람을 믿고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나의 뭐 좀 뒤통수를 친다던가.
예. 아, 그런 경우도 많고, 내가, 어, 사업을 하는데 있어서, 어, 뭐 부사장이 부사장, 뭐 부장인 부장, 뭐 상무인 상무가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네.
그 사람들을 단도리를 잘 쳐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 치세요.
음. 그럼 그분들은 조금 좀 남들을 좀 도와주고 그런 것 때문에 자신의 빛을 못 발하는,
네, 빛을 못, 못 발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한마디로 해서 달변가예요.
음, 달변가.
네, 말을 참 잘하십니다.
달, 음, 음,
말을 참 잘하시는데 달변가고 말을 잘하시는데 그걸 요지를 찍어서 말씀하셔야 되는데 그 요지를 찍지 못하고 자꾸 빙글빙글 도, 도십니다.
네. 음, 음. 아, 음, 네.
빙글빙글 도시다 보니까 핵심을 찍어야 되는데 그 핵심을 못 찍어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는 케이스가 돼요.
아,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안타까워요.
아, 그럼 마, 토끼띠 분들은 조금 딱 잘라서 말하는 좀 강경력이 좀 필요하신 분,
예, 강경책이 필요하죠. 어떻게 사람한테 당근만 줄 수는 없잖아요.
음, 그죠.
채찍도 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 부분만 잘하시면 성공을 하실 겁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토끼띠 분들 하반기에 조금 좋은 분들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들이 조금 좋은 분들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예. 좋은 부분이요.
네.
어, 기묘생, 을묘생, 계묘생 세 띠 분들은 일단 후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음력으로 따지면 후반으로 따지면 유월이 후반이에요.
기묘생, 을묘생, 네, 네, 음, 음, 유월, 네, 그죠.
유월이 후반이거든요. 그러면 칠월이 되겠죠? 칠월이 되는데 요때 뭐냐면 내가 구설수에 시말렸던 걸 풀어 제끼고 내가 돈 쪽으로 좀 풀리고 좀 내가 좀, 어?
음, 오, 음,
뭐랄까 등한시했던 가족들을 좀 생기게 되고, 어?
아,
그런 식으로 풀려 나가게 돼요.
네.
그리고 귀인이 도움을 주게 돼요.
귀인,
예, 도움을 주게 되는데 그 귀인이, 어, 한 사람인지 두 사람인지 저도 잘 몰라요.
음, 어, 그 정도로, 어.
근데 예, 귀인이 나타나서 어, 그렇게 뭐 힘든 것들을 해결해 줘 나가는 뭐 그런 지금 페이스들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음. 아. 와, 좋은 말씀이네요, 정말. 그 이분들은 조금 뭔가 새로운 분이랑 같이 일할 기회가 오거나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자리가 있으면은 좀 그런데 조금 자주 나가고 좀 적극적으로 하는 게 좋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이분들 되게 고생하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좀 좋은 부분들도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조금 든든할 것 같아요.
많죠. 예.
그러면 반대로 좋은 게 들어오면 또 안 좋은 게 들어오기 나름이니까 좀 이 사람들은 이거는 조심해라 이런 게 있을까요, 선생님?
그렇죠. 아, 정묘생은 어, 서른일곱이에요.
네네네. 서른일곱.
서른일곱인데 운때가 좋아서 내가 집장만을 하던, 음?
음. 음.
내가 좀 넓은 데로 이사를 하던, 계약이 성사되던, 승진이 되던, 내가, 어, 내 이세가, 어, 태어날 준비가 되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갖고 있어요.
아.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분들이 만약에 정, 뭐 성주운을 문을 열 때, 성주 문을 열면 뭐 내가 팔리지 않던 아파트도 팔리고, 그리고 살 수 있는 내가 살 수 있는 아파트도 살 수가 있고 문서를 잡을 수 있다 이거예요.
음. 네. 음. 음. 오. 너무 좋은 얘기인데 이분들은 좀 여태까지 꽉 막혀있던 부분들이 풀릴 수 있는 그런 운기다.
예. 예, 팔릴 수 있는 운기예요.
아, 아, 좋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이분들이 특히나 좋은 달이 있다면은 어떤 달을 조금 기대해 보는 게 좋을까요?
성주운은 시월이 가장 좋아요.
시월.
예.
음, 시월에 조금 금전이라던가 그런 것도
금전적이나, 어, 승진이나, 어, 문서운이나 또 아기를 가져서, 어, 낳, 낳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면, 어, 이제 좋아지는 거고, 그리고 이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승진. 음. 아. 아. 네네네.
그거는 빼고, 어, 나서 이분들이 좋아지는 운은 그래도 성주운이, 성주가 중년 성주라고, 어, 성주, 성주운이, 아, 좋아지니까 아마 집으로는 걱정을 안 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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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분들 조금 앞으로 조금 준비하는 승진이라던가 아니면 조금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해본다던가 그런 기운이 있으면 구월 달에 조금 해보는 게 좋-
네. 네. 구월 달에 준비를 하셔야죠.
준비를 지금부터 해라.
예.
지금부터 해야지 시기에 늦지 않게.
예, 늦지 않죠.
그죠? 원래 좋은 운이 들어오더라도 그걸 준비해가지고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성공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해주신 건 아무래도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뭐 자기의 뭐 연생을 넣는다던가 선생님 얼굴 보고선 이렇게 말씀, 말씀 나눠보면은 더 좋은 시기, 더 좋은 방향이 좀 더 나올 수 있는 거겠죠?
그럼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네.